안녕하세요. 출고일기 양대리 양우성입니다. BMW의 럭셔리 플래그십 전기차인 iX가 지난 22일 공식 출시되었습니다. 첫날부터 사전 계약이 2042대에 이를 만큼 폭발적인 인기를 과시하고 있는데요. 오늘의 영상에서 BMW iX 영업사원의 관점으로 자세하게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세계 유수의 자동차 브랜드들이 너나 할 거 없이 순수 전기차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전기차는 이미 자동차 시장의 트렌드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 특히 미국의 테슬라가 강세를 보이다가 잠시 주춤한 틈을 타서 BMW를 비롯한 기존 named maker들이 줄줄이 순수 전기차를 출시하고 있는데요. BMW의 럭셔리 플래그십 고성능 순수 전기차인 iX, 과연 한국에서 먹힐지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외관 익스테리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4 시리즈에 적용되었던 대형 수직 kidney grille이 적용되었는데 카메라와 레이더 그리고 각종 센서가 모두 kidney grille에 통합적으로 적용되었습니다. 전기차 특성상 엔진룸에 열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겨울철 눈이 덕지덕지 붙는 현상이 빈번하게 발생했는데 kidney grille에 열선이 적용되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센서를 세척하는 워셔액 분사 기능과 스크래치가 자동으로 복원되는 신기술 역시 새롭게 적용되었습니다. 그릴 양 옆으로는 트렌드에 걸맞게끔 샤프한 헤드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측면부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추구하는 전기차답게 aerodynamic을 고려한 날렵한 형상으로 팝업 스타일의 도어 핸들이 적용된 부분이 눈에 띕니다. 그리고 차체는 알루미늄 space frame 구조가 동급 최초로 적용되었으며 내부 안전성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차체 프레임이 모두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강성은 끌어올리고 무게를 낮춰 driving 퍼포먼스가 극대화되었습니다. 휠은 22인치 에어 퍼포먼스 휠이 적용되었으며 후면부의 tail lamp는 날렵하지만 wide한 디자인이 적용되어 차체를 한층 더 커 보이게 만들어주고 있으며 high glossy 유광 블랙 컬러가 적용된 뒷범퍼를 통해서 한층 더 스포티한 이미지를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프리미엄 라운지를 모티브로 디자인되어 전반적으로 미니멀함과 동시에 럭셔리한 느낌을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심플한 대시보드와 center fascia 디자인으로 불필요한 버튼을 최소화함과 동시에 평상시엔 존재감을 드러내진 않지만 필요시 작동하는 shy-tech 개념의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12.3인치의 클러스터와 14.9인치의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시선을 가장 먼저 사로잡으며 친환경적인 소재가 인테리어 곳곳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2열 공간은 차체 크기만큼 넉넉한 headroom과 legroom으로부터 오는 럭셔리한 공간감과 순수 전기차 특성상 평탄한 하부로 인해 성인 3명까지 모두 편안한 승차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기본 500리터에서 2열 folding 시 최대 1750리터까지 지원되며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을 정도입니다. iX40과 iX50 두 가지 trim으로 출시되어 iX40의 가격은 1억 2260만원, iX50의 가격은 1억 4,630만 원입니다. 최신 전기화 drivetrain인 5세대 eDrive가 탑재되었으며 최상위 trim인 50 기준으로 최고 출력 523마력 그리고 제로백 4.6초로 차체 대비 엄청난 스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타이칸과 비슷하게 Iconic Sound Electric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사운드를 통한 운전하는 재미가 추가되었습니다. 신속한 차량 출고를 희망하신다면 합리적인 견적만을 약속드리는 양대리를 찾아주세요. 오늘 소개드리는 BMW iX 외에도 전차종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